한 1년 반 정도 찾아오지 않은 데를 찾아왔습니다. 네, 이제는 이게 뭐가 될지 돼도 될 만한 난초인 줄 알기 때문에 제가 이쪽으로 왔어요. 산반성이 좀 많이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난초들이 지금 보시면 이런 개체들이 산반을 많이 돌더라고요. 예, 반성도 띄고 있고 가쪽으로. 아, 입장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잎이 입엽성에 그 다음에 골이 상당히 깊고요. 잎 끝이 쪽 빠져 있어요. 그리고 새엽이지만 엄청 빠당빠당 까랑까랑해요. 이런 개체들은 산반성을 다 내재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 개체도 지금 입장 두 입장인데 모양을 잘 갖췄습니다. 요 개체는 다 산반성을 다 내재하고 있어서 이런 자리에서 제가 산반 후 호출 같은 걸 많이 채란을 했던 그 생각, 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무늬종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. 네, 요거는 변 자체가 상당히 좋아요. 예, 요거 개체도 여기서 몇 개체는 채란을 해가지고 한번 배양을 해봐도 산반이 다 물려서 나올 것 같습니다. 예, 산반이 다 물려서 나올 것 같고요. 대주도 있고 생강근도 있고 한데 지금 좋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좋은 게 많이 나올 것 같고, 자, 오늘 느낌이, 저는 이런 느낌 받을 때 좀 쎄한 느낌을 받을 때 무늬종을 하나 만나요. 이것도 반성을 많이 띄고 있네요. 산반성을, 이게 다 산반성이에요. 이렇게 뾰족하게 해가지고 잎이 골이 상당히 깊고 이게 후육질에 엽육이 이렇게 골이 깊은 것들은 새엽성이지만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유심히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한번 잘 보겠습니다. 아, 잎들은 다 까랑까랑하니 좋습니다. 잎들은 다 까랑까랑하고 좋아요. 아, 무늬종 하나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. 무늬종이 하나 걸려주면 좋은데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. 여기도 보시면 가쪽으로 반이 다 밀려 있어요.
아, 표시가 잘 안나. 예, 가쪽으로 밀려 있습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채란해 가야 돼요. 이거는 산반성을 다 내재하고 있어요. 예, 이쪽에도 모양이 반이 보이시죠? 아, 이거는 산반. 언젠간 무늬종이 터집니다. 이런 건 터져주고, 제 느낌에는 무늬종 나와요, 여기. 아, 산반호 같습니다. 이거 느낌이 산반호인데요, 이거. 예, 호줄이 들어가 있네요. 아, 역시 하나 이렇게 하나 만나네요. 또 산반호 호줄이 앞에, 뒤에는 좀 약하네. 약한데 좀 나왔습니다. 아, 여기도 들어갔네요. 호줄. 이 배골인데 배골호로 들어간 건가? 이거는 기부부터, 자 보시면 기부부터 들어갔어요. 이거 호예요. 근데 갈수록 이게 여기서 이제 이쪽은 병이 있어서 타 들어가 가지고 확인이 안 됐는데, 아유, 산반호가 하나 걸려주네요. 이 속립장에도 호줄 같이 들어가 주는데 요거는 산반호가 맞습니다. 아, 역시 이쪽이 다 산반이 맞아요. 제 느낌이 맞았습니다. 아, 산반이 맞아요 다. 이것도 언젠간 무늬가 다 터지줍니다. 아, 이것도 다 산반호로 터져줘요. 지금은 처음에는 처음부터 호줄이 나오는 게 아니고, 이 개체들은 무광의 이런 개체들은 1대, 2대, 3대를 4대를 거쳐서 세력을 받는다면 산반호로, 그 다음에 천종도 마찬가지로 무지척에서 산반호가 나와서 산반호에서 터져줬기 때문에 이 산반호 개체, 산반호 같은 개체들은 무시를 못하죠. 근데 지금 보면은 요거는 또 변이 상당히 좋습니다. 신화가. 아, 모양을 잘 갖췄네요. 근데 반성호를 많이 띄고 있어요. 우선은 이거는 제가 다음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다음에 오고, 확실한 거, 확실한 이 산반호는 제가 채란하겠습니다. 이건 산반호입니다. 이건 산반호가 맞고요. 이거는 뿌리가 안 다치게, 웬만하면 안 다치게 하려면. 뿌리 하나 끊어졌네. 그래도 뿌리도 잘 내렸네요. 뿌리도 잘 내려서, 지금 1대, 2대, 3대, 4대, 4대에 걸쳐서 지금 후줄이 터져준 거예요. 이렇게. 이건 발색호로 내년 신화가 기대가 되네요. 요 개체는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3반호 3반호고, 이게 또, 이것도 다 지금 생강축들이 입변들 3반들인데 지금 가져가기보다는 이거 관리 잘하면 또 터져줍니다. 내년에 나오면 내년에는 무조건 터져줍니다. 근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, 올해 날씨가 너무 추워서 만약에 가져가야 될 입장이 된다면 제가 다시 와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가져가야 될 거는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은 가져가고요. 이것도 지금 생강촉이 아닌가? 생강근이 이렇게 달려있어요. 네. 이것도 채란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두 개체, 이 두 개체는 앞에 있는 개체, 요 개체 두 개체는 채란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너무, 이 세 개체네요. 하나, 둘, 세 개. 이게 너무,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세 개체는 채란을 하고요. 3반 5개체하고 오늘 여기서 몇 개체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뭐가 또 나올 것 같은데, 너무 욕심내지 않고, 엄마 저기 연장을 해서 그 세 개체만 해줘요. 요거, 요거, 요거 이렇게. 아니, 그거는 너무 어려워. 또 그냥 나중에 또 나올 거니까는 그 세 개만 해줘봐. 이것도 여기도 있어요. 이거 3반 5 이거. 그래도 무늬종을 하나 만나네요. 여기는 관리를 잘해야 되겠네요. 다 3반이네요. 다 3반. 생강근 다시 묻어주세요. 여기도 지금 보시면 반성을 띄고 있는데, 확실하게 무늬가 안 나왔어요. 이게 다 산반성을 잇기 때문에. 네, 이거는 와, 생강근 좀 클 거예요. 덩어리가. 그런 데서 이제 올라오니까.
이 생각은 뿌리가 그래도
이거는 완전 단엽으로 올라왔는데, 단엽성변으로. 우와. 자, 이렇게 입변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이거는 하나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서 너무 오랫동안 지체했네요. <laughs> 아, 오늘 눈여기 많이 했습니다. 산반. 정말 산반을 많이 봤네요, 오늘. 아, 다 산반. 여기는 관리를 아주 잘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요것도 변이 상당히 좋은데 완전 무광의 목란이네요. 아, 끝이 쪽 빨려있고 산반인데 다음에 한번 더 오겠습니다. 또 다른 데를 한번 이동해보고 더 좋은 개체가 나오면 또 영상을 한번 더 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란쟁이TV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